자, 이 광경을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갖고, 이 홍학 보이시죠? 홍학. 살아있는 홍학이야. 이 빈원더스 저기 로고 보이시죠? 대관람차 있고, 여기가 이 킹스가든이라고 이제 동물원 동물들도 많고, 여기가 아주 spot이에요. 핫스팟 킹스가든. 아, 이 홍학이 어마어마하다 진짜. 야, 나트랑 빈원더스의 가장 아름다운 장면. 아, 정말 최고다 최고. 정말 멋집니다. 홍학이 내가 오니까 막 엄청 좋아갖고 흥분해갖고 막 신음소리를 내는 것 같아. 홍학들이 다 이 진짜 왜 갑자기 안 울지 근데? <laughs> 제가 얘기했더니.